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진짜 다육이에 미쳐서 살아요. 또 다육이가 왔어요. 다육이가 왔는데 제가 와인 보라를 좀 좋아한다 그랬죠. 근데 이걸 파는데 반했잖아요. 이것이 뭐냐면 제비꽃이라는 거예요. 제비꽃이라는 아이인데 요 하나에서 애미에서 자구가 나와서 오두가 되어 있는데 조금 자구는 웃자란 듯 쉽게 이렇게 나왔네요. 그러는데 색감은 너무너무 예쁘네요. 그러니 어떡해요. 반해서 또 샀죠. 아무래도 이 영상 보는 제 유친들도 그럴 거예요. 달래맘 미쳤다고. <laughs> 사람은 사람 어찌 오를까요? 오늘도 다육이에 또 미쳤다 하면서 또 다육이를 사는 이 아줌마는 여러분들도 보면 조금 너무하다 싶나요? <laughs> 좋은 걸 어떡하냐고요. 여러분 다육맘들은 다 이해를 하죠. 이게 뭔가가 갖고 싶은 게 있는데 구매를 할까 하다가 안 하고 이러면 눈에 밟히고 또 그 아이가 보고 싶고 또 생각나고, 그죠? 다육맘들은 이해를 하죠, 그죠? 근데 이 아이를 보는 순간 너무 색감에 반해서 홀라당 발라당 반해서 또 하나를 샀다는 거 아니에요. 요 제비꽃이라는 아이인데 오두예요. 애미가 요 아이 애미에서 요 아이들이 자구가 나오는 그런 아이네요. 그래서 오두 군색이 됐는데 저도 처음 키워보니까 이 아이의 뭐 특성은 잘 모르겠고요. 이렇게 해서 또 이 아이는 좀 목대가 많이 나와 있어서 여기 살짝 농분이거든요. 살짝 농분인데 많이 크지 말라고 대신에 휴가토는 많이 깔았어요. 휴가토를 좀 많이 깔고 하거든요. 배수층을 좀 많이 깔면 이 아이들이 아무래도 상토 성분이 많이 없으니까 조금 다져지죠. 그래서 휴가토를 좀 배수층을 좀 많이 깔아서 그렇게 요거 심은 요 아이는 제비꽃이고요. 여기는 또 무엇을 심을 거냐? 아, 요거는 후비스 금이라는 아이인데요. 아, 제가 카메라에 한 개 떨어 털어 먹었어요. 아까워요. 엄청 통통해요. 한번 봐봐요. 요 통통함이 제가 도깨비가 하나 있는데 도깨비 같이 딱 닮았더라고요. 근데 그 도깨비가 제가 참 매력이 있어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통통한 것이 너무 통통한 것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또 요 아이를 또 함께 구매했죠. 요 아이는 휴비스 금이래요.
자, 흙을 털어보고 흙을 또 털어보고. 겨울에 분갈이는 뭐 사철 하는데 겨울 분갈이는 온 흙만 잘 털어주는 그런 식으로 해요. 저는 뿌리를 싹둑 자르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항상 보면 이 흙만 깔끔히 털어주고 그냥 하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 몸살을 제가 또 물을 조금 보통 심어놓고 일주일 열흘 만에 준다는데 저는 막 어떤 데는 이 흙이 지금 바싹 말라 있거든요. 그럼 어떤 데는 바로 저면을 10초 저면을 살짝 하거든요. 그래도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뿌리를 별로 안 건들고 심어요. 보면 사람들 뿌리를 싹둑 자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던데 저는 여태까지 그렇게 다육이 심으면서 그렇게 싹둑 잘라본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요 아이도 그냥 화분에 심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화분에 맞는 게 잘 없어요. 없어서 그냥 풀분에다 심을 건데 참 예쁘네. 진짜 완전 통통이 통통이. 완전 통통이네요. 진짜 통통이네. 아, 요거 아깝다. 그쵸? 올려놓으면 이 꼬가 될라나? 이 꼬가 될까? 이 꼬는 뭐 하지도 않는데 나는. 왜냐면 놓을 자리가 없으니까. 꼬는 하지 않는데 이 꼬를 될란가 또 모르죠. 아, 진짜 통통하다. 완전 막 요 통통함에 반해서 산 아이인데 너무 통통해요 진짜. 와, 진짜 통통하다. 완전히 완전히 통통. 자, 4개가 왔거든요. 여기는 후비스금이고 이름을 바로 안 꽂아 놓으면 나중에 헷갈려요. 헷갈려서 이름이 없어지는 수가 있으면 얘는 또 제비꽃이라 그랬죠. 제비꽃. 이름표를 하나 새로 꽂아야 되겠다. 너무 이름표가 힘이 없다. 얘는요 한번 올려놔 보고. 얘는 또 뭔가 하면요, 라툴립. 얘도 까망이 진짜 전부 다 까망이 보라색만 다 왔어요. 제가 지금 왜 까망이 보라색을 좋아할까요? 전부 까망이에요. 까망이만 4개를, 아, 3개. 까망이 3개. 쟤는 통통이라서 너무 통통이라서 예뻐서. 잔뿌리만 싹 제거해주고 그냥 심을 거예요. 그러면 고생을 덜 하니까. 이거 지금 뽑아서 지 집에 잘 살던 아이가 뽑아서 왔으니까 고생을 많이 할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뿌리를 싹둑 안 자르고 잔뿌리만 정리 싹 해서 심는 다육생활 하면서 늘 그렇게 했어요. 그렇게 했는데 아직 다육이 심어놓고 그렇게 고생하고 이런 아이들이 없더라고요. 그러면 뭐 맞는 거겠죠 뭐. 원래 뭐든지 자기 집에 맞는 거 그게 제일이니까요. 그래서 복토를 하고, 복토는 중립으로 하고 이렇게 해서 또 얘는 라툴립이요. 이것도 색감 예쁘죠? 라툴립이고요. 라툴립 일단은 꽂아놔야 나중에 안 헷갈리겠지? 또 까망이가 또 하나 있어요. 배반의 장미. 누구를 배반하는지 모르겠지만 배반의 장미래요. 배반의 장미, 배반의 장미. 지금 요게 지금 뿌리가 떨어질 것 같아 갖고 제가 말이 일순간 멈췄죠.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군생인데 까딱 잘못하면 떨어지게 생겼어요. 그래서 말을 잠시 멈추고 집중, 집중. 얘도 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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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 이렇게 해서 또 휴가토를 좀 많이 까는 편이에요. 웃자라지 않게 흙도 상토를 10%밖에 안 쓰는데 웃자라지 않게 휴가토도 좀 많이 깔았어요. 근데 키워야 될 아이들은 또 조금 휴가토를 작게 깔면서 상토 성분을 조금 더 주기도 해요. 근데 이제 더 크기를 바라지 않고 다져지기 바라는 건 이런 아이들은 그냥 제 상토 10%인 배아토에 그냥 휴가토를 좀 많이 깔아요. 이 아이도 더 크게 바라지는 않고요. 그렇게 큰 아이는 아닌데 그냥 요대로 커졌으면 좋겠어서 그냥 이렇게 한답니다. 뿌리 밑에 흙을 잘 밀어 넣어줘야지만이 이 아이가 고생을 안 하고 뿌리를 자리를 잘 잡는답니다. 예, 그래서 항상 이렇게 조금 밀어주는 형식으로 하고 있답니다. 이렇게 해서 분갈이, 요거는 배반의 장미고요. 요거는 퓨비스 금이고, 이 아이는 라툴립이고, 이 아이 롱분에 심은 아이는 제비꽃. 요렇게 해서 네 아이를 또 분갈이를 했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